지금은 법화경 종요를 설하면서 핵심만 뽑아서 만들어 놓은 대의인데, 대의 중에 열두 문단 중에 마지막 문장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번째 문단은 제목을 경을 들음 수지 연설한 복 이렇게 했는데, 에, 이 다른 모든 경전 다 그래요. 조금씩 들어있어요. 다 아미타경인지 무량수경이든지 관무량수경이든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금강경이든지 전부 다 이 경은 어떠한 복을 받는다. 무량수경 같은 경우는 이 경은 얼마나 공덕이 크냐 그러면 불법이 이 땅에서 소멸하더라도 백 년 동안 더 머물면서 이 법을 전할 것이다. 아미타경 같은 경우는 부처님께서 무상보리를 얻은 것은 오직 아미타경에 있는 이 말씀 이것을 전하려고 무상보리를 얻은 것이다. 아무 뭐 뭐냐 무상보리 위없는 지혜라 그러는데 위없는 지혜죠. 위없는 보리. 근데 위없는 지혜가 아주 위없는 지혜를 얻어야지 어떤 말라도 믿잖아요. 믿어. 음. 그러니까 위없는 지혜를 얻는 것은 이 믿기 어려운 법을 말씀하시려고 위없는 벌을 얻게 그리 고생을 했다 이 말이라고 오타각서에서. 무슨 말이냐면 나무아미타불 열 번만 부리면 윤회 안 한다는 거야. 부처님이 나무아미타불 열 번만 부리면 윤회 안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믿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뭐 전지전능하고 뭐 신통한 교주는 아닌 것 같다 이러면서 안 믿는 사람도 있고 그러겠죠. 근데 무상보리를 터득해 가지고 증득을 해 가지고 그 무상보리 안에서 많은 지혜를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우리가 지금 팔만 사천 법문, 여러분은 놀랄는지 안 놀랄는지 모르지만 나는 유식을 봐도 놀래고 금강경 봐도 놀래고 뭐냐 정토 봐도 놀래고 기실론 봐도 놀래고 다 놀래거든. 다 이 얘기할 때마다 나는 다 항복하고 졌어. 놀랬어. 그러니까 아미타경 봐도 무조건 믿겠죠. 그런 거죠.
그래서 어, 아미타경이 그랬다니까. 이 무상보를 얻은 거는 믿기 어려운 이 말씀을 하려고 무상보를 얻었다면, 무상보를 이 세상에 지금 그 직접적으로 쓸 필요가 별로 없죠. 없어 없어. 무상보를 가지고 여러분 뭐 저 전생을 다 알고 그런다. 여러분 알아봤자 뭐 되겠어요? 내가 뭐 저 뭐야 일진이 뭐 전생 알아봤자 나한테 무슨 도움이 있어요? 알긴 아는데 말을 안 해. 필요가 없어 별로. 근데 뭐냐면 내가 다 이 한국 불교 역사, 한국의 미래를 다 얘기하면은 맞고 과거도 얘기하고 그러면 이제 아 신통하다 그러잖아. 그럼 이것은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이 마지막 바로 현실적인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라 이 말이라. 아시겠어요? 그냥 무상보라고 관계없고 부처님 무상보를 증득했어요. 그 무상보의 한 면 한 면을 다 보여주는데 그것을 보여주려고 얘기한 게 아니고 사실은 나무아미타불 열 번만 보면 윤회 안 한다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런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 나는 비유도 안 되지만은 비교도 안 되지만은 내가 이제 일을 열심히 하잖아요. 그냥 단순한 노동이 아니고 아주 힘들고 아주 정교하고 고급스러운 일이라는 게 내가 이 창안을 해가지고 어 뭐냐면 대강 이런 거야. 아미타경에 있는 아미타경에 있는 자연의 그 정토의 경계를 거의 다 지금 표현하려는 거거든. 실제로 정교 현실적인 거거든. 그 그러면 왜 그래가지고 내가 무슨 장사하고 사업하고 그러려는 게 아니고, 어? 그러려는 게 아니고 뭐, 뭐 하려고? 그 염불법을 믿게 하려고. 염불법을 믿게 하려고 하는 거라. 그러려고 하는 거라 이거. 그러니까 막 염불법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와서 쉬게 하고 하는 거는 이거 뭐냐면 이건 이제 정으로 다스리는 거야. 정으로. 법으로 안 되니까. 그런 염불법을 믿게 하려고 하는 거라. 왜 그러냐면 왜 염불법을 믿게 하냐면 염불법을 믿게 해가지고 내가 많은 신도를 만들어 가지고 무슨 교주 되려는 게 아니고 다른 거 하면 쓸데없이 고생하니까 그래. 하나도 이익을 얻지 못하고 어 깨달음을 향해서 가는데 깨닫지 못하고 가. 어, 그렇게 고생하는 것을 내가 보고 있으니까 깝깝해서 그래. 그래서 내, 내 부모 형제처럼 얘기하는 거라고. 부모 형제는 거짓말하면 안 되죠. 아니 봐봐 여러분. 그 부모 형제 보고 어? 조상이 안 좋으니까 그 정토원에 와서 제사를 좀 지내라고. 어? 제사를 그 천도제도 한 번만 지내지 말고 일곱 번을 지내야 될 것 같다. 이러는 사람 있을까?
아니, 자기, 자기 형제 보고 그런 사람 있어요? 스님이 자, 자기 형제 보고 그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죠? 그러면 남한테는, 신도가 남이가 <laughs> 신도한테는 그러죠. 자기 집에는 자기 형제한테는 안 그러잖아요. 아, 그런 사람 봤어요? 아니, 그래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죠? 그러면 신도한테는 그러나? 신도한테 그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어, 잘못된 거죠. 어, 내가 가르치는 것도 내가 그냥 내가 자식 있다면 자식 형제 부모한테 가르치는 거 똑같이 가르치는 거야. 아, 그렇게 가르쳐주고 진실이지. 예. 우리 아버지한테도 그럴 수 있겠어. 우리 어머니 안 돌아가시면 그렇게. 아니, 열 번만 부르면 안 간다니까. 윤회 안 한다니까. 아, 지금까지 평생 그 등한이었는데, 우리 엄마는 열심히 했지만 등한이었는데 열 번만 부르면 안 간단 말이야. 아이고, 이 성근, 나는 이 성근이 있는데 어떻게 어머니 성근이 없어. 왜? 왜 안 믿어? 막 그러지 내가. 믿게. 이 말을 하려고, 이 말을. 이 말을 하려고 지금 부처님이 그렇게 고생하는 거야, 이 말이야. 뭐 무상보리, 그거 여러분한테 지금 가르쳐가지고 부처되면 이런 거야. 이런 거, 그런 거, 천안통 다 열리고 숙명통 다 열리는 거야. 이런 거 보여주려는 건 아니고, 천안통, 숙명통, 신족통, 이 보인 거는, 와, 인간이 수행을 하면 저렇게 되는가 하면 놀라게 해가지고, 믿음을 갖게 해가지고, 가장 쉬운 방법 이 길을 가르쳐 주려고 한 거다 이 말이야. 아미타경 그렇게 돼 있어. 그래, 다 그래, 다 그래 돼 있어. 다 그래 됐는데 이 법화경에는 유독 유독 경을 듣고 수지하고 해설하고 사경하고 이공덕을 얘기했거든. 그래서 이제 법화경 법화경 그런 거라. 그 법화경 사경 공덕이 크냐, 금강경 사경 공덕이 크냐, 아미타경 사경한 공덕이 크냐, 어느 공덕이 큽니까? 똑같아. 딱 그렇게 얘기하지. 똑같아. 똑같아. 다 똑같아. 똑같다니까. 그런데 법화경만 강조잖아. 그죠? 이게 똑같아. 똑같은데 여기에 좀 이 강조를 많이 했어. 경에. 경에 많이 했어. 법화경이 방대잖아요. 방대인데 이제 한 말씀 또 하시고 한 말씀 또 또 하시고 또 또 하시고 이게 많아. 중복이 많이 됐어. 그래서 이렇게 긴 거예요. 아, 실제로 그래요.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수기, 수기, 수기도. 수기 준 약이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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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기편이 뭐. 그래, 그래야 우리 많은 거예요. 신라 때부터 이 사경이 많이 심해졌는데, 응, 다른 데도 다 있어요. 많아졌는데, 그때 전법할 그 방법이 없잖아. 막 불법을 전해야 되겠고, 그렇지. 인쇄술도 발달하지 안 됐고. 그러니까 뭐야? 사경이지. 예. 여러분 지금 글로 지금 손으로 쓰라면 사경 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 요거 안 하면 시대가 발전했잖아. 뭐, 사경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잘 움직이고 하지, 해야지. 해야지. 많이 하지, 많이 하지. 손도 움직이고. 사, 경을 들음, 듣고, 수지하고 연설한 복. 요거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아주 짧아요. 이거 읽어봐. 너무 마지막이니까 중요하니까 한번 이 경을 들음, 들음, 수지, 연설한 복. 요거 열두 문단인데, 그러므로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만. 이거 요거 끝 문장이라. 근데 봐. 불법이 마지막 희망을 여러 가지로 희망적으로 다 얘기를 했는데, 진짜 뭐냐면 이 법화경에서 아주 희망적으로 이 얘기한 요것을 나는 믿고 있어요. 이 세상에 거의 믿는 사람이 없어요. 법화경 행자들도 안 믿어요. 나만 믿어요. 나만 거의, 거의 그 어떤 환자처럼 믿어요. 무슨 뭘 믿느냐? 말법시대 걱정하지 말라고. 예. 너희들이 봐라. 저렇게 많은 보살들이 나올 것이다. 그랬는데 막 땅에서 막 보살들이 막 쫙 나오는 거야. 이 땅에서. 예. 정토도 지금 정토, 정토 있죠? 서방 정토도 지금 서방 정토에 있는 사, 이 보살들만 있는 게 아니라 타방 정토에 있는 보살들이 와가지고 전법도 막 배우고 그래 나가고 그러거든요. 그렇지 않고 이 예토 이 땅이 여기서 이 나온다는 거야. 우와, 이거 엄청난 희망이야.
오타각성인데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거라. 이런 일이 생기는데 너 그때를 기다리지. 그럼 불법이 흥하잖아. 불법이 흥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이 앞에 있죠. 그럼 미래가 언제, 미래가 미래가 언제입니까? 그냥 지금 그냥 지금 계속 미래가 바로 붙어 있죠. 아, 미래가 몇 년, 오 년 정도 미래 죽었어요. 아니고 그냥 계속 연결된 거야. 근데 이, 이, 이 자리를 나눠 법화경을 이렇게 강의하는데 자리를 나눠가지고 좁은 데 저 자리 딱 앉아가지고 저 조계사 가면 완전히 자리, 지 자리 딱 만들어가지고 칸차가 있죠. 그죠? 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안 와도 그 자리는 다른 사람이 앉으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된다고 써놨잖아요, 이게요. 그러므로 자리를 나누어 듣게 한 사람, 자기 자리를 내주는 거 아니야. 부처님처럼. 어? 반분자. 어? 반분자. 딱 자리를 나눴는데, 자리를 나누면서 빨리 와, 빨리 와. 법화경 저 종요 강의하는데 한번 들어봐. 이런 사람은 장차 전륜선왕이 돼. 권력을 가지게 되고, 제성왕, 사람, 전부 다 사람을 많이 거느리고 신을 거느리고, 범천왕, 범천왕이 되고, 음, 범천, 자리를 받고, 그런 자리를 받는다니까. 아니, 여러분들 있죠? 지금 법화경뿐 아니라 지금 우리 강의한 걸 사람들한테 듣게 하고 동영상도 들려주고 그래 해주면은 어, 어떤 장차, 장차, 장차 전륜선왕, 제석왕, 범천왕 자리를 받고 이랬다니까. 여러분이 살아서 그런다니까. 별로 그래 해본 적이 없죠. 아니, 해라니까. 계속 미래니까. 근데 참 내가 내처럼 오래 걸린다 그러면 여러분 안 하고 말 텐데, 아이고 스님 같이 오래 걸리면 안 하고 말 텐데, 하여튼 되겠는데. 왜냐면 내가 있죠. 그러니까 거의 거의 지금 이십 년 이상을 보림하는 거예요. 지금도 보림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도 일하는 게 보림하는 거예요. 업장 소멸하는 거라니까. 예, 이치로 다 알아도 내 업이 소멸돼야지 그게 와. 딱 문 앞에까지 와 있는데 내가 이치를 다 알았잖아. 이치를 다 알고 그런 경계도 봤으면 그것이 항상 항상 그 뭐냐면 일어나야 되잖아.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 굉장히 경전을 해석하는데도 문제인데, 이직도노 사비돈재라고 하는 건데, 이건 뭐냐면 이 현상, 현상적으로도 나의 공덕이 있어야 되잖아. 깨달으면. 예. 그럼 나는 분명히 그, 그 묘관찰지 경계이면서 그 정토의 경계이면서 우리 사람들이 뭐냐면 금귀시대 가지고 말하지 말 못하는 그런 경계를 나는 이렇게 다 보고 느낀 게야. 느낀 게야. 느낀 정도 감득 이렇게 한 거야. 그런데 그 경계가 왔다 갔다 하는 게야. 왔다 갔다 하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왜 왔다 갔다 하냐면 왔다가 가는 것은 지가 가는 것이 아니고 어부장애가 와서 딱 가운데 와서 태클을 하는 거야. 막아버리는 거야. 아시겠어요? 아, 그러는 거야. 예. 뭐냐면, 쭉 이제 경제적으로 순조롭게 이제 돼서, 순조롭게 해서 이제 불사를 잘 해가는데 경제적으로 딱 끊겨. 옛날에 있죠. 옛날에 빌렸는지 안 돼도 되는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은 십 년 동안 계속 나한테 받으려고 하고 있었어. 보시해가지고. 그리고 잘 되고 있는데 와가지고 불사하는 것도 보고 그러니까 이거 태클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말은 직접 하는데 돈 달라는 소리야. 어? 그, 그, 그 업을 안 갚아서 그래. 예? 업을, 업을 소멸 안 해서 그런다고. 그런 게 다 되고 있는 거래. 다 하는 거야. 그게. 그 장애. 그 다 알아가지고, 알아가지고 다 해결해야 돼. 자기 스스로 알든지 장애가 닥쳐오든지. 그렇게 하면 있죠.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그, 그 내가 이제 그 깨달았던 경계 있잖아요. 그건 다시 깨달을 필요가 없어. 그게 바로 들어오는 거야. 바로 들어오는 거라고. 아이, 그, 그게 보림이야. 지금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이제 이 장애가 없어지잖아. 아니, 업이 소멸되잖아. 업이 소멸된다는 건 장애가 없어지는 것이지. 장애가 없어지는 거라. 어, 일단 탐진치, 탐진치를 일으키지 않아야지. 그러면 업 소멸하고 탐진치 일으키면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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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그러잖아. 그 죽을 때까지 끝이 안 나는 게 일단 아닌 거야. 아니, 그 딱 있으면서 그 업만, 그 업은 소멸하는 거, 업이 어디서 소멸해요? 어른꼴에서는 업이 소멸 안 되고 뭐 저 서울역에서 업을 소멸하든가. 어른꼴에 있어도 업은 무서우야. 어? 바늘구멍까지 다 찾아오는 거라. 빚 받으러도 오고 욕을 놈도 오고 다 오는 거야. 저 먼 데서 비행기 타고 와서 욕해. 어? 비행기 타고 와서 욕하고 간다니까. 내가 업이 소멸되려면 다 찾아오는 거라. 어디 갈 수가 없어. 어, 대문 앞에 와가지고 영식신 그러고 간다니까. 그러 가. 그거 다 갚아야 되는 거야. 숨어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도망을 안 가. 어, 거기 있어. 다 갚는 거야. 그렇단 말이야. 이게 이제 그렇다. 그래 이제 여기 있잖아. 여기. 지금도 그렇게 하면은 전륜선왕 제석왕 범천한 자리를 벗고 한 구절만 귀에 스친 사람도 나란히 무상보리의 기벌을 얻을 것인데, 조금만이라도 조금만 더 격려에 대해서 법화경뿐 아니에요. 꼭 무슨 경계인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하물며 받아 지니고 내가 받아 지녔다 쓰고 독송하고 이런 거 다 받아 지니는 거잖아요. 사경하고 해가지고 뜻을 알아가지고 여서 여러 사람에게 설한복, 이거 제일 크다. 이러면 설한복은 어찌 헤아릴 바를 생각할 수가 있겠는가. 굉장한 거야. 여기 지금, 지금 뭐냐면 내가 지금 힘이 드니까 나하고 지금 같이 도와줘야 될 이 연설한 사람이 나와야 돼.
예? 우리 일기도 쓰고 뭐냐 전부 잘 자기 나름대로 쓰고 여기서만 카페에서만 하지 말고 나가서 반대 가서 할 사람이 나와야 돼. 이 사람이 나와야 된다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뭐 나 죽을 때까지 오십 명이 안 나오지만은 오십 명 나오면 오십 명 나오면 안 돼. 그러고 내가 기절해서 빨리 죽어버리니까. <laughs> 그것도, 그것도 갑자기 막 다섯 명, 여섯 명, 열 명 나오면 안 돼. 밥을 못 먹어 막 그, 음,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자꾸 기미가 보여야 돼. 그렇게. 아, 보여야 돼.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유가 있어야 되잖아. 자꾸 좀 차분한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나와야 되는데, 뭐, 뭐냐면, 이 땅에서 나와야 돼. 이 땅에서. 어? 어디서 미국에서나, 어디서 빌려오면 안 되고, 어디 다른 카페에서 와가지고 여기 와서 설치하고 그러면 안 되고, 이 땅에서 나와야 돼. 아시겠어요? 아, 이거 희망이라니까. 이 땅에서 나오는 거. 부처님 얘기했잖아. 이 땅에서 나온다고. 다 타방에 있는 사람들이 어울려가지고 정토를 만들어가 살거든. 근데 부처님 강력히 얘기해요. 이 땅에서 나온다고. 이 땅에서. 예토에서 나와. 예토에서 누가 나오냐. 그 사람이 누구냐면 정정치. 이, 이 사람들이 나오는 거라. 예. 그렇다고. 그렇지. 그래, 일본에 이제 이 다케시 법화 행자는 회장님인데, 이제 내가 지용보살이다 그러잖아. 나는 지용보살이다. 참, 이제 포스터 놓고. 나도 그럴지 몰라. 나는 지용보살이다. 나는 물러나지 않고 전법하겠다. 그, 그래서 그 사람을 따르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 나도 같이 합시다. 나도 같이 합시다 하는 사람이 많거든. 그, 그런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내가 그, 나는 지용보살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전부 가만히 있어버리면 내가 너무 멋쩍잖아. 그래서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음, 멋쩍어. 그렇죠. 자, 요건 맞추고 있다. 법에 대해서 따로 얘기해야 되겠다. 그게 요거의 끝이라. 그래, 이제 여기 묘법열화경에서는 다른 경전에도 마찬가지지만은 수지독송하는 것을 찬탄 안 하는 경전이 어디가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연설하는 법 다 얘기하죠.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특히 또 이제 서사라 그래가지고 서사. 한문으로 그러면 서사라 가지고 사경한 공덕을 지금 강조하거든. 근데 다른 데도 다 포함된 거야. 포함된 건데 이 서사 여기에 또 찍혀가지고 콕 찍혀가지고 그냥 법화경 사경하면 좋다고 막 사경을 하고 그래. 근데 옛날에는 사경만 하면 그 공덕이 크다 그랬는데 사경만 하면 왜? 사경만 하면 옛날에는 사경 어쨌든 뜻을 알든지 모르든지 그대로 베끼기만 베끼면은 니는 멍청해서 몰라도 다른 똑똑한 사람이 보면 공덕을 얻는다 이 말이죠. 아, 이렇습니다. 사경만 하면. 근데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사경을 하면 안 돼. 다 똑똑하니까. 뜻을 알아야 돼. 아시겠어요? 그래요. 그럼 여기서 뭐냐면 누가 글 잘 쓰는, 누가 글씨를 잘 써요. 어떤 글 잘 쓰는 분이 나한테 사경을 해가지고 주면 내가 그 책을 보고 있을까?
안 봐. 요즘은 뭐 학교에서 논문을 내거나 리포트를, 응? 리포트를 내도 뭐냐 글로 쓰면은 안 읽어. 내가 내, 니, 그, 그 못 쓰는 걸 왜 읽고 있냐 이래. 그냥 저 뭐냐 워드로 하는 게 낫지. 그죠? 그 지금은 그런 시대지. 그런 시대라. 지금 쓰고 있으면 안 되고, 지금 쓰고 있지 말고 아프고 그러니까 빨리 일상관을 해가지고 쓰고 있어가지고 이제 삼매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정신 집중, 정신, 정신 집중 그러지 말고 지금 시대가 아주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다니는 시대야. 케이티엑스에서 딱 앉아서 삼매 들어가는 법을 배워야 돼. 이렇게 시대가 달라졌다고. 그래서 법화경 그 이 얘기 한 거야 이게. 이 경전이 그대로 나오면 수지, 독송, 해설, 서사. 그 요쪽 마지막에 있죠? 그, 그래 돼 있다고. 경을 들음, 수지, 연설한 복에 대해서도 이제 이 법화경에 많은 분량으로 이 얘기를 해놨습니다. 적게가 아니고 다른 경전은 한두 줄을 해놨는데 한두 줄. 법화경에는 많이 해놨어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두 시간 했는데 한 십 분만 더 이제 요거 끝나고 따로 내가 이 뭐냐면 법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법화경 종요 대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